십오 번 그림과 같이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비디가 팔 루트 이, 옆면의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십인 정사각뿔 오에이비씨디의 부피는, 이 부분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활용에 이제 해당하는 부분인데, 그죠? 그 중에서도 아주 기본적인 문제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삼 번에서 많이 걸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계속 배치하고 있는 거죠. 자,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림과 같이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비디가 팔 루트 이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를 정사각형으로 준 거죠. 그 다음에 비디가 뭐냐면 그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에요. 이 대각선을 팔 루트 이로 줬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로 줬을 때 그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이 에이잖아요. 이게 팔 루트 이란 얘기죠. 그럼 뭘 준 거냐면 이제 한 변의 길이를 팔이다 라고 준 거예요. 그죠? 여기까지가 한 단락이 되고 옆면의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십이다 이렇게 줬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전부 십이라는 거죠. 예. 그럴 때 이제 부피를 구하라는데, 부피는 이제 밑넓이 곱하기 높이의 개념이 돼서, 그죠? 그러려면 높이를 알아야 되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편리한 쪽을 그 사용을 하면 여기가 이제 십이라는 거고, 지금 대각선의 길이가 이, 이쪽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팔 루트 이니까 그 절반이 사 루트 이가 되죠. 그래서 높이인 오에이치가 얼마가 되냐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백 마이너스 삼십이가 돼서 루트 육십팔이 돼요. 예, 그러면 사로 뽑아내주면 이 루트 십칠이 되죠. 자, 그러면 밑넓이가 얼마냐면 육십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부피를 구해보면 뿌리니까 삼분의 일을 반드시 붙여주셔야 되고요. 삼분의 일에 팔, 팔에 육십사 곱하기 이 루트 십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백이십팔 루트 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네요.